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명님이 또 더 좋은 질문을 해주신대요. 살면서 여러분들이 부담이 된다 하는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가르침을 주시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가 됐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음, 제 이름이 성담인데 우리 집 형제들 이야기를 좀 하고 넘어갈게요. 부담 밑에 이렇게 하도 부담되다 보니까 그 동생이 농담을 잘해가 분위기를 맞추는데, 농담만 하다 보니까 이게 다 진짜가 아닌 줄 아니까 그 밑에 형님은 진담을 늘 하셔. 이 진짜란다 이런 이야기야. 그래서 제가 태어나서 어, 성담이라고 태어났는데, 내가 태어나서 보니까 제가 뭘 조금 알아. 그러니까 재밌게 맨날 상담을 하려고 해요. 어, 그래서 어, 우리 집에 이렇게 집안들이 이런 집안이에요. 이제 그래서 이거 제가 설명했는데 진짜 형님 이름이 부담이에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제가 살짝 부담이 돼요. 왜냐하면 이 농담을 했는데도 어, 진담으로 알아듣는 거죠. 이렇게 알아들으니까요. 어, 이렇게 항상 분위기를 편안하게 해서 마음의 문이 열린 뒤에 이야기를 하면 이야기가 쏙쏙 잘 들어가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편안한 말을 이렇게 깔아주는 건 이런 것도 인테리라고 합니다. 에, 새로 나온 인테리, 마음의 문을 열도록 하는 겁니다. 에, 그래서 이걸 유머 기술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덕분스쿨은 안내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부담이 된다는 말은 여러분 마음에는 상호 의존해서, 상호 의존해서 상관관계로 살아가므로, 그렇게 상호 의존하니까 어떻게 해요? 나도 보답해야 된다는 마음이 자신도 모르게 작동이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없을 때 너무 이렇게 대답을 많이 받다든지 자꾸 그러면 부담이 돼서 은근히 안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올라옵니다. 이게 우리 마음에는 서로 이렇게 상호 의존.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마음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 한 마음이다 이런 표현도 하죠. 이렇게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어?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렇구나 이렇게 깨달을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부담을 살짝 관점을 이동해 볼게요. 예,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와서 복을 많이 지어야 될까요? 복을 안 지어야 될까요?
많이 지어야 합니다.
어, 복을 많이 왜 지어야 할까요?
공짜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 복을 많이 지어 놓으면 여러분이 입고 먹고 자고 이게 이게 풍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을 많이 지어야 된다는 게, 이거는 지구에 오면 반드시 먼저 가르쳐 줘야 되는. 그러니까 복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것은 복이라 그러고, 여러분들이 저분이 잘 되도록 안내해서 하는 것은 간접이라 그러고, 그거는 덕이라 그럽니다. 이건 간접적으로. 차이가 뭐냐면, 덕은 뭐냐면 덕분스쿨 유튜브에 한번 들어가 봐라 이렇게 했단 말이야. 직접 들어가게 한 건 아니지만은 들어가 봐라. 근데 이분이 이제 안 들어가면 끝이에요. 그렇지만 들어가 봐가지고 이분이 진짜 그 유튜브를 보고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생활 속에서 자기가 행복하고 업그레이드 됐잖아. 그럼 누구 덕분이요? 그 사람이 일러준 덕분이니까 그 덕이 고스란히 그리 간다는 거예요. 이걸 알아듣겠죠? 그러면 요거는 자, 요렇게 간접적으로 그분 잘 되게 하는 이것을 뭐냐면, 이거는 뭐냐? 자신이 하는 일이 잘 됩니다. 하는 일이. 왜? 덕을 봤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신을 돌아볼 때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된다. 그럼 내가 덕을 많이 보여주지 않았구나. 즉 간접적으로 그분 잘 되게 하는 걸 많이 하지 않았구나. 이렇게 돌아보는데 요 기준으로 삼으면 되고, 내가 지금 의식주도 힘이 든다면 복 많이 짓지 않았구나. 이렇게 돌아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여기서 한 발 더 가야 돼요. 잘 보라고. 이렇게 한 발 더 가야 돼요. 그러면 복을 지으려면 누군가는 복의 대상이 있어야 돼요. 대상. 그렇잖아요? 이걸 뭐냐면 복밭이라고 그래요. 누군가는 복밭이 되어줘야지 복을 지을 수 있잖아요. 내가 뭘 하려고 하면 아 하지 마라 이러면 뭐 복을 못 짓잖아요. 아시겠지? 이걸 모를 때는 부담이라는 단어로 간다는 거죠. 이걸 알면 아, 그분에게 내가 복밭이 되어줘야 되겠다. 그리고 그 대신에 그걸 받아서 난 더 그분을 위해서라도 더 빛나게 사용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혹은 그 물질을 이렇게 한 발 더 가져야 된다는 거지. 이게 뭐야? 차원이다. 이렇게 공부를 하지 않으면 생각틀 속에 갇히게 된다요. 내가 뭐 보답하지 못하니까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틀 속에 갇히면, 그러면 내 인연들은 내한테 복을 지을 기회를 차단하니까, 내가 복받이 안 대주니까 그분들도 복을 지을 수가 있게 돼. 내만 복을 안 짓는 게 아니라 그분도 복을 못 짓게 하는 일까지 생긴다. 우와, 이걸 알고 나면 부담이 아니라 그때마다 반갑게, 즐겁게, 신나게 오히려 고마워해야 돼. 고마워.
야, 이렇게 한 생각만 딱 달라지니까 부담이 아니라 그럴 때마다 반갑고 고마워서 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 이렇게 공부의 힘은 대단하다는 거죠. 예. 즉시 관점 이동해서 모두를 밝게 하는 걸로 우뚝 설 수. 이럴 때 우리는 대명천지가 됐다. 왜? 내 한 생각 덕분에. 그래서 나 자신이 전체이면서 개체이므로 자신이 행복하면, 자신이 문을 열고 허용 수용해서 받아주면 지구촌 스위치를 올리는 것과 같아서 대명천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래서 대명의 이름이 그 역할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짝 부담이 되는 분들 자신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자신이 탁 업그레이드해서 복받이 되어주자. 제가 이거 이제 실제로 체험해서 이게 더 단단하게 와닿았어요. 저도 이게 자존심에서는 이등을 안 하게 살아왔는데, 그러니까 뭐 첫째 도움을 안 받으려 하는 거예요. 왜? 도움 받는 게 자존심 상하는 줄 알고. 이런 분들 꽤나 있을 거예요. 예. 와, 내 힘으로 한다고. 이게 자존심인 줄 알아요. 그런데 제가 숨 한 번 쉬는 것도 공기 도움 받아야 되고, 밥 한 숟갈 먹어도 농사 짓는 사람 도움 받아야 되는 이걸 알고 나면요, 도움 안 받고 살 수가 없다는 걸 알게 되면 그다음부터 도움 받는 거를 부끄러워하는 게 아니라 도움 받았는데도 고마워하는 거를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도움 받았는데도 당연하게 생각한 내 삶을 돌아본다는 거죠. 이게 다르다는 거지. 그때부터는 어떻게 되냐, 자세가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왜? 받은 도움을 몇 배로 내가 나눔을 통해서 보답해야 됐다는 마음을 한 발 더 앞서는 삶을 산다는 거죠. 이게 다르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깨닫게 되면 삶이 달라져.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아서 더 많이 나누자, 이렇게. 확실히 다. 그래서 도움 받는 거를 도와주세요를 더 잘해. 그래서 도와주는 표현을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하고 도와줄 수 있는 표현을 너무 멋있게 잘하더라고요. 입꼬리 싹 올리면서. 그러면 딱 도와주면 도와주어서 고맙습니다 하고. 또 저한테 부탁할 때도 아이고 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하고 이런 표현을 그냥 자동으로 딱 나오게 훈련하고 생활 속에 몸에 익혀져서 저절로 나오게 삶을 바꿔놓는다. 그래서 저도 도움 받는 걸 너무 잘해요. 그래서 도움 받는 걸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도움을 잘 받을 수 있나도 공부를 하는 거야. 도움 받는 거는 쉬워요. 전체가 나를 도와줬구나 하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면 전체를 위해서 나도 보답해야 되겠다. 이거는 전체를 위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지 전체의 도움을 잘 받아요. 그럼 전체가 도와주니까 하는 일마다 잘 돼요.
하는 일마다 잘 안 되는 분들은 전체의 도움을 못 받구나 이렇게 하시고, 나는 왜 전체의 도움을 못 받나? 전체를 위한 삶을 안 산다. 그럼 나는 왜 전체를 위한 삶을 안 사나? 전체가 도와준다는 생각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있다는 거죠. 요렇게 자기를 돌아보시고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바르게 알면 제대로 실천에 옮길 수 있다. 덕분스쿨 함께하면 말입니다. 이래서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나서 함께하고 눈덩이를 만나서 눈덩이의 힘을 당신도 써봐라. 제발 해봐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아침에 여러분 부담이라는 제목으로 신나게 여기까지 달려가게 했네요. 이제는 부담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시겠죠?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